매일 하는 빨래, 답답한 우리 집 베란다. 삼십 년 전통의 대한민국 명품 건조대 웰렉스. 효율적인 공간 활용과 편리함을 모두 담았다. 백 퍼센트 국내 생산, 국내 기술로 만든 십 년을 사용해도 항상 새것 같은 건조대. 국내를 넘어 세계 각국에 수출하는 우수한 품질과 기술력. 천장에 부착하는 방식으로 필요할 때만 내려 사용. 이제 베란다 공간을 내 맘대로. 남녀노소 누구나 오케이. 원하는 위치에 손쉽게 고정. 장애물 감지 기능, 모터 과열 방지 기능의 안전장치로 안심하고 사용. 빨래 건조를 도와주는 팬과 조명 등 내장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오케이. 속옷부터 무거운 이불까지 조절 가능한 슬라이드봉으로 더욱 편리하게. 고강도 스텐 와이어줄과 폴리카보네이트로 내구성은 up. 이제 빨래가 즐거워진다. 대한민국 대표 빨래 건조대 웰렉스.